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. 찾아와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은요, 지난 방송의 연장선에 있습니다. 주식 투자가 우리 인생에 가져다 줄 수 있는 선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기회를 다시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의 타이틀은요, 주식 투자와 함께 성장하는 나의 미래라고 정해봤습니다. 구체적으로 장기 투자가 어떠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지, 또 하나로 주식 투자가 우리 인생에 가져다주는 선기능은 과연 어떤 것인지 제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. 관심이 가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바로 시작합니다. 장기 투자의 장점을 제 나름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바람직한 투자는 어떤 것인지 궁금하네요. 제가 생각하는 장기 투자는요, 이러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요, 패시브 인컴인데요. 나는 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. 방금 전에 갭 투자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, 갭 투자를 하게 되면 내가 하루에 두세 시간씩, 심지어 대여섯 시간씩 그 차트 앞에 앉아가지고 끊임없이 모니터링 해야 되고 마음을 졸여야 되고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게 되잖아요. 하지만 장기 투자를 하게 되면 나는 그 회사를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. 그 회사가 오히려 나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죠. 세계 1등 기업을 내가 주식을 통해서 ownership을 갖게 된다면 나는 일하지 않는데 그 시간에 많은 인재들이 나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한다라는 멋진 장점이 하나 있습니다. 또 하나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요, 그런 식으로 패시브 인컴이라는 거는 결국 나의 시간과 에너지가 소모되지 않는다는 건데, 그러면 추가로 확보되는 에너지와 시간이 남게 되잖아요, 나한테. 그러면 장기 투자에 추가적으로 내가 투자 금액을 확보해서 보탤 수 있다라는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. 만약에 단기 투자, 단타에 집중을 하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딴 일을 못하고 주식 투자에만 매달려야 되잖아요. 하지만 우리 장기 투자자들은 다른 직업을 가질 수도 있고, 심지어는 내가 쉬는 시간에 아르바이트를 할 수도 있고, 여러 가지 형태로 추가로 투자 금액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 투자가 훨씬 유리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 장기 투자의 장점은요, 심리적인 안정입니다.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올 수 있는 가장 커다란 이유는요, 이것 때문인데요. 주가는 올라갔다 내려가다 하잖아요. 단기 투자를 할 때는 주가가 떨어지면 굉장히 괴로워집니다. 슬프고 두렵고 막 가슴이 쿵쾅 뛰죠. 하지만 장기 투자를 하는 사람들한테는 주가 하락은 오히려 내가 갖고 싶었던 주식, 내가 평소에 관심을 갖고 있던 주식, 아니면 내가 이미 갖고 있는 주식이지만 좀 더 매수량을 늘리고 싶었던 그러한 주식들을 줍줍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됩니다. 따라서 굉장히 스트레스가 적겠죠.
그리고 하루에 몇 시간씩 그 모니터 앞에 앉아가지고 주가를 모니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겠습니다. 따라서 장기 투자를 하게 되면 심리적인 안정이 굉장히 커다란 장점으로 다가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장점은요, 뿌리만큼 걷는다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일을 할 때 그 일의 결과가 내가 쏟아부은 시간과 노력에 의해서 결과가 바뀔 수 있느냐 없느냐를 굉장히 중요시합니다. 단기 투자는 그렇지 않았죠. 왜냐하면 차트만 보고 투자하는 거고 어느 정도 운이라든지 이런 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단기 투자의 경우는 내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해도 운에 굉장히 많은 부분 매달리게 됩니다. 하지만 장기 투자 같은 경우는요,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보석 같은 기업을 발굴해내고 그 기업의 미래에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좀 더 많은 공부를 하면 할수록 좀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그 기업들의 본질 가치를 연구하는데 쏟아부으면 부을수록 성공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죠. 따라서 장기 투자는 내가 얼마든지 노력해서 더 잘할 수 있다라는 굉장히 커다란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준비한 내용의 마지막은요, 주식 투자의 순기능입니다. 저는 최근 들어서 주식 투자를 시작한 케이스인데요. 굉장히 주식 투자에 푹 빠져 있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공부도 열심히 하고 많은 열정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. 그런 데는 그 주식 투자가 가지고 있는 커다란 매력이 있기 때문이겠죠. 제가 생각하고 있는 주식 투자의 순기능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습니다. 첫 번째로 주식 투자의 순기능은 방대한 학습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서요, 정치, 경제, 특히 또 미국이라든지 세계 정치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이 높아졌습니다. 따라서 지적인 만족감이랄까, 그런 것들이 충족되는 그런 순기능이 있다. 두 번째, 주식 투자로 얻을 수 있는 장점은요, 비용 통제입니다. 개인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주식 투자를 시작하면서부터 모든 비용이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자금으로 보이기 시작합니다. 무슨 말이냐면요, 내가 새로운 시계를 하나 더 사고 싶다든지, 아니면 핸드폰을 바꾸고 싶다든지, 뭐 명품 브랜드 핸드백이라든지, 아니면 양복을 한 벌 더 사고 싶다든지, 이러한 욕구가 생길 때 그거를 주식 투자 자금으로 환산하게 되면 이 돈을 아껴서 주식을 사면 내가 좀 더 주식 자금을 늘릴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게 되거든요. 단편적인 예로 새로 나온 아이폰을 사게 되면 100만 원 넘는 돈을 소비 활동에 쓰게 되잖아요. 하지만 그 돈을 가지고 애플 주식을 사게 되면 내 미래의 노후 자금을 늘릴 수 있다라는 메시지가 나한테 오는 것이죠. 따라서 불필요한 소비 욕구가 현저하게 저하된다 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 레버리지예요. 주식 투자라는 것은 결국 한 기업, 우량 기업, 세계적인 기업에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. 따라서 세계 제1의 기업들에서 일을 하고 있는, 세계 굴지의 기업에서 일하고 있는 인재들을 내가 고용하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. 또 그들이 나를 위해서 밤낮으로 열심히 일하고 있는 것이죠. 그들의 에너지를 소비하면서.
나는 뭘 하죠? 난 아무것도 하지 않죠. 그냥 주식만 들고 있으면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세계에서 가장 멋진 회사에서 열심히 일을 하면서 나의 미래의 부를 창출해준다 라는 멋진 레버리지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식 투자의 순기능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fun, 재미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 투자를 위한 선행 학습을 하면서 지적인 성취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. 또한 심리적인 만족감도 굉장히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요즘에 저는 제 와이프랑 같이 주식 투자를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와이프랑 공통적인 관심사가 하나 더 생기게 된 셈이고, 여러 가지 뉴스 article 같은 것도 공유하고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같이 토론도 해보고 고민도 해보고 하면서 어떠한 방식으로 우리가 미래 투자를 할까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됐습니다. 그런 면에서 인생에서 또 하나의 재미를 찾게 해준 것이 주식 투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고요. 주식 전문가도 경제 전문가도 아닙니다. 하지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밤낮으로 열심히 주식에 대한 공부를 하고 미국 기업에 대해서 방대한 양의 자료를 검색도 하고 검토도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앞으로도 계속 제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도 허접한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이 있다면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세요. 고맙습니다.